당 관리를 위한 식단 구성법. 당 관리는 설탕을 피하기보다는 복합 탄수화물 등을 현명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합 탄수화물과 친해지기. 복합 탄수화물과 천연 당분, 그리고 단백질과 식이섬유로 건강한 식단을 구성하세요. 복합 탄수화물을 친구로 삼아보세요. 통곡물과 귀리 그리고 고구마와 같은 복합 탄수화물은 소화가 천천히 되면서 혈당의 급격한 변화를 막아주지요. 아침 식사로 오트밀 한 그릇은 어떨까요? 신선한 과일과 함께라면 맛도 영양도 모두 잡을 수 있답니다. 천연 당분으로 달콤함 즐기기. 디저트를 포기할 수 없다면 과일이나 꿀 같은 천연 당분을 활용해보세요. 인공적인 당보다 훨씬 건강하고 적당량을 섭취하는 한 건강한 달콤함을 즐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요구르트에 신선한 과일을 올려보세요. 상큼하고 건강한 디저트가 완성됩니다. 물과 친해지기. 마지막으로 물을 충분히 마셔주세요. 당 관리를 위해서는 수분 섭취가 필수입니다. 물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과도한 당 섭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하루 이 리터의 물을 목표로 해보세요.